결실의 계절 가을입니다. 끝없이 맑은 하늘 아래 정성들여 가꾼 오곡은 무르익어가고 황금빛 이랑은 가을바람에 춤을 추고 있습니다. 풍성한 과일은 아침 안개 밤이슬에 여물어가고 바다의 고기는 더욱 살이 오르니 한 해 동안 땀 흘린 보람 여기에 있습니다. 가을의 결실을 거두는 벼베기 행사가 수원에서 베풀어졌습니다. 박정희 대통령도 직접 벼를 베고 탈곡하는 등 결실의 기쁨을 농민들과 함께 나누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주식인 쌀을 보다 많이 생산하기 위해 피땀 흘린 정성을 들이고 있습니다. 금년에도 극심한 한발로 삼남지방에 많은 피해를 입었지만은 우리는 자연을 탓하지 말고 하루속히 우리의 힘으로 전천후 농토를 만들어 자손만대 가뭄 없는 농사를 물려주어야 하겠습니다.